자, 준비됐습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애드의 준.
스마트폰 강사 최광입니다.
<laughs> 이천십칠 년 오늘 며칠이에요? 구월 이십이일?
구월 금요일.
어, 금요일. 아, 벌써 저희가 육 일째.
뭐라.
야, 내일이면 칠 일이 되고요. 이게 또 그 다음 내일은 안식일 있죠.
네네네.
그쵸?
네.
육 일간. 육 일간 하고 그 다음에 하루가 또 쉬어요. 이 책이 또. 아, 자, 저희가 뭘 하고 있죠? 그렇죠. 독서장려 프로그램. 예, 독서장려 프로그램. 아, 책을 안 읽으면 입이 썩어. <laughs> 어, 어, 책을 안 읽으면 눈 빠져. 뭐 이런 겁니다. 자, 당연히 죽기 전에 한 번은 유대인을 만나라.
네, 열심히 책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약간 종교적인 예, 색이 있다고 해도 저희는 종교적인 색을 띠고 싶지 않습니다. 예, 알겠죠?
저는 종교적인 색을 띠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알았습니다. 자, 당연히 지나칠 수 없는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가지 수 없는, 아, 들어가기에 앞서 당연히, 어, 협찬 들어요. 자, 광고해야 되죠? 광고. 오늘은 어떤 협찬 업체에서?
네, 오늘 장 건강을 위한 제품.
저번에 황금장 왔었죠? 황금장?
네, 황금장과 같은 회사의 제품.
네, 같은 회사의 제품.
쌀의 영양소, 쌀 속껍질, 쌀눈.
쌀눈.
네, 효소, 효분층, 뭐 쌀눈 뭐.
내 눈도 아니고 쌀눈. 자, 이름은 아주 멋있습니다. Rice Bran.
Rice bran.
Bran이 뭔지 모르겠어요.
네,
Brain인가? 아닌데. Rice Bran. 자, 지금 여기에 보면 현미, 현미.
라이스 브랜.
이게 쌀눈이라고요?
네네. 아니, 쌀눈이 아니라 쌀 그 겉에 껍질층 안에 있는 그 층을 깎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확실해? 근데 왜 쌀눈을 제가 먹어야 되는 건가요?
아, 이게 장에 도움이 되는데, 장에 건강하게 해서는 장에 미생물을 먹어야 되는데, 장에 미생물에 영향을 주는 게 쌀눈층에 있거든요.
장에. 네.
그래서 이걸 먹으면 장이 건강해지고 장 속에 있는 노폐물이 좀 해소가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 제가 말이죠.
네네네.
맥주를 먹으면 그 다음날 그냥 직방이에요.
아, 그렇게 하시는 분이랑 또 어떤 음식 특정하게 우유를 마실 때 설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찬 거 먹으면. 아, 우유 먹을 때 설사 된다, 안 돼?
예, 요거를 장기적으로 한 달 정도만 드시면 음, 좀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이거 하나 먹으면, 음, 알겠습니다.
저도 설사가 많이 있었는데 진짜로 드셔보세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배가 많은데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네, 가스도 많이 차고.
자, 뚜껑을 열어서 그냥 먹어요?
네네. 뚜껑을 열어서 안 돼요. 그 물에 타서 드시거나 우유에 타서 드시거나.
네.
예.
물에 타서 들으나?
자, 또 협찬 삼흑두유.
네. 삼육두유.
예, 슈퍼에서 협찬 받아서 사왔습니다.
<laughs> 삼육두유에서 저희한테 두유를 보내줄지 안 보낼지 모르겠지만 이거 몇, 몇 스푼?
<laughs> 슈퍼에서 협찬 받아가지고. 네네. 뭐 두 스푼, 세 스푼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네, 두 스푼? 야, 근데 이게 독서장려 프로젝트예요.
네.
도대체 광고 프로젝트야. 두 스푼? 한 번, 한 스푼만.
두 스푼만.
이거 뭐, 두 스푼?
네.
알겠습니다. 두 스푼을 야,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두 스푼 정도는 해야죠. 네. 이렇게 넣고, 예.
두 스푼. 알겠습니다. 두 스푼. 그쵸?
화살비 깨끗하게 채우시고
자, 그러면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스푼을 해서, 네네.
조금만 더 드리겠습니다. 예. 사이좋게.
삼육두유. 나 근데 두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근데 우유를 먹으면 제가 설사를 해서 이거 먹으면 설사 안 한다니까.
그래도 드셔야 됩니다. 네, 건강을 위해서 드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진행 도중에 계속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장이 튼튼!
튼튼해져!
아, 좋았어. 장 튼튼. 장이 튼튼하면 방구가 그렇지.
네. 잘 나와!
음? 뽕뽕뽕. <laughs> 여기 막 지금 라이브 방송 찍고 있는데 지금 아유.
네, 좋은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드십시오, 장님. 음!
고소합니다. 밥 놀 때도 넣고, 어, 찌개가 좀 짭짤할 때도 그때도 넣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맛이 흙 먹는 것 같아.
쌀가루 맛이라고, 쌀가루 맛!
<laughs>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맛 굉장히 좋습니다. 음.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맛이 굉장히 텁텁할 줄 알았는데 섞어 먹으시니까 괜찮네요.
네. 두유하고 섞어서 드시면 더 맛있고 우유하고 섞어 드셔서 맛있습니다.
음, 음. 장이 튼튼해지는 게 느껴져.
아유, 한 달 지나야 됩니다.
쭉. 한 달 지나야 돼요? 아, 네, 뻥입니다. <laughs> 과대 광고는 하지 맙시다. 자, 그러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대 광고하지 맙시다. 네.
오늘 육 일째 제목이 뭐죠?
누군가를, 누군가를 속이고 싶은 유혹에 빠질 때.
누군가를 <laughs> 속이고 싶은 유혹. 여러분들을 속여서 제가 이걸 팔고 싶습니다.
네.
그건 아니고 그런 유혹에 빠질 때 그러면 안 되고요. 이 과대 광고 아닙니다. 이런 걸 팔려고 할 때, 빠질 때.
뭐 도둑질하고 싶을 때, 사기를 치고 싶을 때, 음, 속이고 싶을 때.
음, 그쵸. 아, 그쵸. 그런 거 있죠. 예. 여기서 어떤 예가 나오냐면 두 사람이 야채밥, 야채를 뽑으러 가요.
네.
아, 야채를 뽑으러 내려 지나가다가, 예, 그래 한번, 예, 정확히 해주세요.
아니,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내용을 조금 천천히 해주세요. 네. 어떤 사람이 그 마차에 마부를 데리고, 어, 그 부자가 마부를 데리고 밭을 지나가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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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마부에게 얘기를 하죠. 너는 우리 종이니까 망을 좀 봐라.
음, 음,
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봐라. 내가 <clears throat> 여기서 싱싱한 야채를 훔쳐다가 내가 집에 가져가서 먹으려고 좀 한다.
음. 음. 아, 팔려고 하는 건 아니고.
네, 그러니까 망을 좀 봐라. 그리고 누가 오면 반드시 소리를 질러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어, 마부에게 그 시키고 주인이 그걸 가서, 어, 훔치는 장면이 연출되는 거죠.
예. 음. 예.
그런데 갑자기 마부가 뭐 하는 거예요? 부르는 거죠.
예.
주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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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놀래가지고 막 달려갔어요. 누가 오는 거야? 으, 누가 오는 거야? 근데 주변에 딱 둘러보니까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무도 없어진 거죠. 뻥친 거죠.
아무도 없어.
그쵸? 마부가 뻥친 거죠.
왜 뻥쳤어? 이, 막 뭐라고 욕히니까 그 마부가 뭐라고 했었냐면 하나님이 보고 있습니다.
예. 음. 그쵸. 하나님이 보고 싶다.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 진짜 사람들은 속을 수 있지만 저는 못 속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쵸. 그리고 위에 계신, 예, 속일 수 없어요.
어려워.
절대로.
네네네네.
그렇죠. 아, 딱 마음에 손을 얹고 자기 자신은 절대로 속일 수 없으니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만약 속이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자기 자신을 속이세요.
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어려워.
<laughs> 자, 절대로 속이고 싶은 유혹이 생겼을 때는 여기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대요.
<laughs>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는 그냥 지나가면 안 되죠?
네.
끝나기 전에 뭘 해야 되죠? 광고 한번 다시 가야 돼요.
협찬!
협찬! 라이스 브랜 장튼튼
라이스브랜! 살도 빠지고 뱃살도 들어가고 방구도 꾸고.
망구 나와. 자, 육 일째. 그러면 내일 칠 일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째는 무슨 내용일까요?
내일 만나요.
시크릿. 빨리 지나가.